육 번 고속공주를 먼저 보이면서 팔백 미터 경주 출발선 정리됐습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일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바깥쪽 십 번 철인항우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칠 번 광명마마와 외곽으로 팔 번 무영천마, 안쪽 이 번 우아한 여정이 근소하게 선위권에서 중위권 삼 번 돈마세상과 인코스 일 번 소나기, 한가운데서 오 번 로망 삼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. 삼 코너 곡선 임재강 기세 십 번 철인항우가 삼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. 가장 외곽으로 팔 번 무영천마와 문현진 기수, 안쪽 일 번 소나기와 이 번, 이 번 우아한 여정이 근소하게 삼, 사 위권 다툼 펼치면서 십 번, 팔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십 번 철인항우 삼 세 말 이번 경주 관심마인 십 번 철인항우와 안쪽에서는 일 번 소나기, 바깥쪽 밀려있는 팔 번 무영천마와 다시 한번 이 번 우아한 여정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철인항우와 구책에 나섰고 이 위권에 두 마리가 뭉친 채 바깥쪽 팔 번 무영천마와 대각선 안쪽 일 번 소나기가 근소하게 삼 위권 밀려있습니다. 선두는 임조기세 십 번 철인항우 단독 선두 붙잡고 바깥쪽 팔 번 무영천마, 이 위권에 네 마리가 뭉친 채 다시 한번 바깥쪽에서 사 번 동방여자가 힘을 냅니다. 십 번, 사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격차를 크게 벌려나가면서 여유 있는 승을 기록했던 신마 십 번 철인항우와 다조 임재강 기수 데뷔전에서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. 여유 있는 걸음으로 종반 직선주로 큰 격차로 앞섰고 이 위권에서 바깥쪽 도약해 나왔던 사 번 동방여제와 정명일 기수, 팔 번 무영천마와 함께 사 번, 팔 번, 팔 번, 사 번 두 마리의 이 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공사 초 이 번 메이저와 사 번 명일호, 육 등급 열 마리가 출발될 칸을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바로 출발합니다.
경주리 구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에서 삼 번 영지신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바깥쪽 육 번 돈마천하와 강수환 기수가 이 위권 자리했고 바깥쪽에서 팔 번 메이저가 안쪽으로 일 번 신천항우와 맞서면서 삼, 사 위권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편 십 번 우승기운이 반마신차 오 위권 바깥쪽에 달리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삼 번 영지신, 삼 세 암말 임조경세 삼 번 영지신과 바깥쪽 육 번 돈마천하 근소하게 앞서 나오면서 육 번, 삼 번, 십 번, 일 번, 팔 번 그들을 외곽으로 구 번 한라향과 중위권 안쪽 오 번 우아우아 하위권에 이 번, 사 번, 칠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번 영지신과 바깥쪽 육 번 돈마천하가 먼저 앞서면서 삼 번, 육 번, 일 번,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육 번 돈마천하 안쪽에서는 관심마인 삼 번 영지신이 근소하게 이 위권 밀려있고 삼 위권의 바깥쪽 일 번 신천항우가 근소하게 이 위권 노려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육 번 돈마천하와 강수환 기수가 삼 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바깥쪽 일 번 신천항우 안쪽 구 번 한라향이 삼 위권 밀려있고 십 번 우승기운과 팽팽합니다. 구 번, 십 번 두 마리 삼, 사 위권 다툼. 선두는 육 번 돈마천하가 구축에 나섭니다. 바깥쪽 원육세 일 번 신천항우 안쪽 육 번 돈마천하가 선두로 육 번, 일 번, 구 번, 십 번, 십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강수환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육 번 돈마천하 이번 경주 강수환 기수와는 첫 호흡이었습니다. 바깥쪽에서 직선주로 좋은 탄력으로 앞서 나오면서 육 번 돈마천하가 격차를 크게 벌려나갔고 일 번 신천항우가 이 위로 삼, 사 위권에서는 십 번, 구 번 두 마리가 맞붙으면서 십 번, 구 번, 구 번, 십 번 두 마리의 삼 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십사 초 팔의 기록.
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. 열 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금요 제주경마 삼 경주 천 미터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오 번과 칠 번 그리고 외곽쪽으로 구 번 제이킹 따라붙습니다. 오 번 흑룡전사와 구 번 제이킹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흑룡정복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가장 외곽 쪽에 있었던 십 번 글라가게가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이 위까지 선두 오 번 흑룡정복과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구 번 제이킹이 삼 위까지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성산돌풍이 사 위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이 번 쌍용신화와 일 번 철선녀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흑룡정복입니다. 삼 마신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십 번 글라가게와 구 번 제이킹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일 번 철선녀, 이 번 쌍용신화, 바깥쪽 팔 번 성산돌풍은 사, 오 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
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오 번 흑룡정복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는 십 번 글라가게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 구 번 제이킹, 일 번 철선녀도 거리 좁히면서 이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흑룡정복 잡고 있고 구 번 제이킹의 역주가 돋보이고 일 번 철선녀도 안쪽을 파고들고 바깥쪽으로는 이 번 쌍용신호도 거리 좁히고 뒤쪽에서는 삼 번 한백돌파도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치고는 구 번 제이킹과 안쪽에 있는 오 번 흑룡정복, 일 번 철선녀, 그 뒤쪽 바깥쪽으로 삼 번 한백돌파까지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구 번, 삼 번, 오 번 세 마리 싸움에 뒤쪽에서는 일 번, 사 번 따라붙습니다. 구 번 제이킹이 선두, 바깥쪽 삼 번 치고 나면서 구 번, 삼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줄에서 선두 접전이 치열했습니다. 구 번 제이킹, 삼 번 한백돌파, 뒤에 있었던 오 번 흑룡정복까지 세 마리 접전을 펼쳤고 막판 구 번, 삼 번이 근소하게 선두 싸움을 펼쳤고 오 번 삼 위까지 그 뒤쪽 사 번, 이 번 따라붙으면서 결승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창포검, 바깥쪽으로 사 번 대향연, 그리고 칠 번 진검승부, 팔 번 멋진기상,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진검승부와 팔 번 멋진기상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. 뒤쪽에서는 오 번 수라왕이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창포검이 가세를 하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 빅이벤트 따라붙으면서 오 번, 삼 번, 일 번 세 마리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칠 번 진검승부가 계속 앞서고 있습니다. 팔 번 멋진 기상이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, 외곽쪽으로 삼 번 빅이벤트 따라붙으면서 칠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오 번 수라왕, 일 번 창포곰이 사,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이제 삼 코너 들어섭니다. 안쪽 칠 번 진검승부, 바깥쪽 팔 번 멋진 기상, 삼 번 빅이벤트 여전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 이 마신은 삼 마신가량 뒤쪽에서는 오 번 수라왕이 사 위로, 안쪽 일 번 창포곰이 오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북문대로가 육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 있는 팔 번 멋진 기상과 삼 번 빅이벤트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안쪽 칠 번 진검승부가 조금씩 밀립니다. 그 뒤쪽에서는 일 번 창포검, 오 번 수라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팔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팔 번 멋진 기상이 선두를 이끕니다. 그 뒤쪽 육 번 힐링 대륙이 안쪽을 빠르게 파고들면서 이 위 싸움에 가세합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 수라왕 따라붙으면서 육 번, 오 번 그리고 뒤쪽 구 번 팔팔오도 거리를 좁힙니다. 선두는 팔 번 멋진 기상이 잡고 있습니다. 육 번 힐링 대륙이 이 위까지, 구 번 팔팔오가 막판에 삼 위까지, 육 번 힐링 대륙에 바깥쪽 역주가 돋보입니다. 육 번이 안쪽 팔 번과 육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팔 번 이 위까지, 막판 십 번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팔 번, 십 번 앞서면서 천백십 미터 사 경주 결승선 통과합니다.
육 번 힐링 대륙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팔 번 멋진 기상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역전에 성공했지만 결승선 앞에서 뒤로 밀렸고, 십 번 황해장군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선두는 육 번, 팔 번 싸움이었습니다. 거리 좀 벌어지면서 십 번 황해장군이 삼 위로, 막판 역주가 돋보였던 구 번 팔팔호가 이 위 싸움, 삼, 사 위 싸움까지 연결이 되는 듯 보였습니다만 결국 뒤로 밀렸던 경주.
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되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 후 안쪽에서 삼 번 운주자랑, 한건대에서 오 번 강력신화, 안쪽 이 번 라스트타임, 외곽으로 십 번 돈마맨까지 빠른 출발, 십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가장 외곽으로 강수환 기수 십 번 돈마맨이 선행에 나서면서 안쪽 삼 번 운주자랑이 근소하게 선입권, 바깥쪽 이 번 라스트타임과 오 번 강력신화, 외곽으로 칠 번 차차웅, 안쪽 중위권에 일 번 정정당당, 하위권에 팔 번, 구 번, 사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돈마맨이 잡고 있습니다. 사세 수마린 십 번 돈마맨. 연속해서 삼 위 성적을 기록한 바 있는 십 번 돈마맨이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고 있고, 바깥쪽 칠 번 차차웅과 장우성 기수 일마신차, 안쪽 삼 위권 대각선 삼 번 운주자랑과 바깥쪽 이 번 라스트타임이 삼, 사 위권 포진 대체, 중위권 안쪽 일 번 정정당당이 계속해서 인코스를 파고듭니다. 선두 십 번 돈마맨과 바깥쪽 칠 번 차차웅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나갑니다. 십 번, 칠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사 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강수환 기수의 안쪽 십 번 돈마맨과 바깥쪽 칠 번 차차웅, 그리고 인코스 이 번 라스트타임, 다시 한번 안쪽 삼 번 운주자랑과 맞선 가운데 종반 네 마리의 사 파 전속, 선두는 십 번 돈마맨과 강수환 기수가 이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장우성의 차차웅, 다시 한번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삼 번 운주자랑과 바로 뒤편 일 번 정정당당, 외곽으로 이 번 라스트타임, 안쪽 구 번 행운대통까지 삼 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선두는 십 번 돈마맨과 이 위권 세 마리가 뭉칩니다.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일 번 정정당당, 선두는 십 번 돈마맨, 십 번, 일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출발부터 빠르게 선두권에 합류하면서 경주를 계속해서 주도해 나갔던 십 번 돈마맨과 강수환 기수 종반까지 직선주로 큰 활약을 펼치면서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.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던 십 번 돈마맨과 이 위는 일 번 정정당당, 바로 뒤편에서는 장우성 기수의 칠 번 차차웅이 종반 삼 위로 밀려나가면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삼십오 초 일의 기록, 천백십 미터였던 제주의 오 마지막으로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. 사 등급 말들의 승부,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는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에서 팔 번 리치 디바인과 외곽으로 십 번 백호역을 두 마리가 빠른 출발, 팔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사 번 성공기원과 김홍건 기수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사 번, 팔 번, 이 번, 일 번 네 마리가 맞붙었고 중위권의 십 번 백호역을 차분한 전개로 중위권 바깥쪽, 하위권의 구 번, 오 번, 칠 번, 육 번 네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성공기원과 김홍건 기수 반마신차, 바깥쪽 팔 번 리치 디바인과 맞선 가운데 문현직 기수의 바깥쪽 팔 번 리치 디바인 근석의 머리채 접전 펼치면서 사 번, 팔 번 두 마리가 맞붙었고 바로 뒤편 이 번 특급열차 박재희 기수, 안쪽 대각선에서는 삼 위권에서 일 번 광명성호, 사 위권 바깥쪽 십 번 백호여걸과 삼, 사 위권 다툼 펼칩니다. 사 번 성공기원과 팔 번 리치디바인이 삼 코너 곡선을 빠져나옵니다. 바깥쪽 이 번 박재기수의 특급열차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가면서 바깥쪽 십 번 백호여걸 근소하게 사 위권 안쪽으로 일 번 광명성호와 차츰 뒤로 쳐지면서 사 번, 팔 번, 십 번, 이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사 번 성공기원과 바깥쪽 팔 번 리치디바인, 그 안쪽에서는 십 번 백호여걸이 파고들고 있고 사 번, 십 번 두 마리의 경합 외곽으로 이 번 특급열차 박재희 기수가 노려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십 번 백호여걸, 그러나 바깥쪽 이 번 특급열차 다시 한번 안쪽 파고들고 있는 팔 번 리치디바인, 그 안쪽에서 구 번 경성손이 삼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선두는 십 번 백호여걸이 구축에 나섰고 임정현 기세 십 번 백호여걸 삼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. 십 번 백호여걸이 선두에 안쪽 구 번 경성토가 팔 번 리치디바인, 십 번, 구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전 경주까지 오 등급 두 번의 경주 천 미터 경주에서 우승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사 등급 도전이었습니다. 삼 연승 도전에 나섰던 십 번 백호여걸 종반 가벼운 발걸음으로 안쪽을 장악해 들어왔고 이후에는 바깥쪽 구 번 그리고 안쪽 팔 번 리치디바인, 구 번, 팔 번 두 마리가 파고들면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. 선두마의 슈파 기록은 일 분 삼십삼 초 사의 기록. 천백십 미터였던
섰습니다. 열 마리 순조롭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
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금요 제주경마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연소, 바깥쪽에 육 번 일품가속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고, 외곽 쪽으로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 따라붙고 있고, 안쪽에서는 오 번 경성제일이 가세를 합니다. 선두는 삼 번이 잡고 있습니다. 삼 번 연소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, 그 뒤쪽 육 번과 구 번, 십 번 세 마리가 이 위 삼, 안쪽에서 오 번 경성제일도 따라붙습니다. 육 번 일품가속이 이 위까지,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는 바깥쪽 삼, 사, 이, 삼. 선두는 여전히 삼 번 연소가 잡고 있습니다. 삼 마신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, 육 번 일품가속과 바깥쪽에는 구 번 전설파도 이제 두 마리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, 그 뒤쪽에서 십 번 명문대부, 안쪽에서는 오 번 경성제일이 사, 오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들어섰습니다. 삼 번 연소 여유있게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 후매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. 육 번 일품가속은 여전히 이 위로 구 번 전설파도가 그 뒤쪽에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육 번, 구 번, 십 번, 사 번 순으로 순위 펼쳐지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삼 번 연소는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, 그 뒤쪽 육 번 일품가속이 계속 따라붙으면서 삼 번과 육 번 싸움으로 이어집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삼 번 연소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의 바깥쪽 역주가 보이고 사 번 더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안쪽에는 육 번 일품가속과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삼 번 연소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육 번 일품가속 이 위까지, 구 번 전설파도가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. 외곽 쪽에서는 십 번, 사 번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삼 번, 삼 번, 육 번, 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삼 번 연소가 초반부터 앞섰습니다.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선두 한 번도 놓치지 않으면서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, 막판에 육 번 일품가속, 구 번 전설파도가 따라붙었던 경주였습니다. 비교적 여유가 있게 삼 번 연소가 앞섰고 막판 역주 돋보였던 육 번 일품가속이었습니다만 이 위까지, 그리고 구 번 전설파도가 삼 위로, 그 뒤쪽 십 번 사 번이 사, 오 위로 결승선을 골인했던 레이스였습니다. 삼 번, 육 번, 구 번 처음부터 앞섰던 마필들 결 보조연의 유도를 받으면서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천이백 미터 팔 경주 곧 출발합니다.
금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대명성, 바깥쪽으로 빠르게 칠 번 원동이트 따라붙으면서 이 번, 칠 번 앞서고 있고 오 번 웅진대성이 가세를 합니다. 바깥쪽 오 번 웅진대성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번 대명성과 선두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선두는 이 번 대명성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오 번 웅진대성, 사 번 금누리, 뒤쪽에서는 칠 번 원동이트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백전불태도 거리를 좁힙니다. 선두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이끌고 있습니다. 이 마시 정도 앞서고 있고 바깥쪽 사 번 금누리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번 대명성과 사 번 금누리가 선두 이끌고 있고 오 번 웅진대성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그 뒤쪽 칠 번 원동이트가 사 위로 일 번 백전불태 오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삼 번 백두산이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사 번 금누리와 웅진대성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일 번, 삼 번, 칠 번이 오, 육 위, 사, 오 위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섭니다. 그러나 오 번 웅진대성, 사 번 금누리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이제 선두 싸움은 세 마리 싸움입니다. 이 번 대명성과 오 번 웅진대성, 사 번 금누리까지 그 뒤쪽에서는 삼 번 백두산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일 번 백전불태와 뒤쪽에서 칠 번 원동이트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삼 번 백두산의 역주가 보면서 삼 번이 안쪽에는 이 번 대명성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. 이 번, 삼 번 두 마리 접전, 삼 번 백두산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 대명성, 삼 번 백두산 두 마리 접전, 그리고 팔 번과 육 번, 오 번의 삼, 사, 이, 삼, 이 번, 삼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이 번 대명성과 삼 번 백두산은 근소한 선두 접전을 펼쳤습니다. 그리고 팔 번 원동파워의 막판 역주가 덮으면서 삼 위까지 치고 나왔던 경주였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삼 번, 이 번 근소한 접전이었고 팔 번이 삼 위로 결승선을 골인했습니다. 백두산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입니다.